이 차트는 오월 삼십일일 새벽 두 시 이십팔 분부터 장 마감까지의 흐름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급락 이후의 반등 과정을 다시 한번 복기하며 패턴을 체득하는 것입니다. 하락 구간에서 세력의 개입 흔적은 전 영상에서 이미 설명드렸습니다. 거래량, RSI, 볼린저 하단 이탈과 복귀. 전형적인 심리 흔들기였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반등 흐름입니다. 이제부터 우리가 집중해야 할 부분은 이 반등이 진짜 상승의 시작인지 아니면 개미들을 유인하기 위한 설계인지 판단하는 겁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알에스아이가 오십 이상이고 거래량이 급증하는 시점이 진짜 출발점이다. 이 말은 지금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하지만 이런 시나리오는 세력이 충분히 물량을 매집한 상태에서 주가를 끌어올릴 때 연출됩니다. 세력은 우리를 태우고 가지 않습니다. 주가를 올린 고점에서 개미들에게 그 물량을 떠넘겨야 하는데 개미를 미리 태우고 가면 고점에서 물량을 넘길 대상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총 백 개 물량 중 구십을 세력이 모았다면 십을 가진 개미는 같이 태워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삼십만 모은 상태라면 칠십의 개미를 태우고 갈 수 있을까요? 최소한 칠십 이상 확보되어야 고점에서 살까 말까 고민하는 개미들에게 쉽게 물량을 넘겨줄 수 있을 겁니다. 이 차트를 보며 우린 생각해야 합니다. 지금은 매집 중인지 털어내는 중인지, 아직 물량 매집이 덜 된 거라면 또다시 물량 모으려 오늘 같은 상황을 연출시킬 겁니다. 그리고 저는 잔여 물량을 털어내는 단계일 거라 생각합니다. 첫 번째 근거로는 알에스아이는 천천히 올라오고 있지만 거래량은 터지지 않았습니다. 알에스아이와 거래량의 괴리로 이건 단순 기술적 반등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중심선 부근에서의 망설임, 볼린저밴드 중심선 근처에서 양봉이 멈칫하고 있습니다. 확신을 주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캔들 패턴을 보면 몸통 짧은 양봉, 그리고 의미 없는 음봉 반복입니다. 세력도 아직 방향을 확정짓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참는 시기입니다. 우리는 지금 확신이 생길 때까지 무리하게 진입하지 말고 관찰하고 기준을 준비해야 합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이 조건이면 진입 고려 가능합니다. 알에스아이가 오십 이상 강하게 돌파, 거래량이 급증, 볼린저 중심선을 양봉으로 돌파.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나올 때 그게 진짜 출발 신호입니다. 시장은 언제나 기회를 줍니다. 하지만 그 기회는 우리에게 절대 친절하지 않습니다. 항상 속이고 흔들고 놓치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확신이 생길 때까지 기다리는 연습과 탑승 시기를 관찰해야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어제 제가 말씀드린 RSI 오십 이상의 거래량 증가된 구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구간에서의 시세폭은 약 백 포인트에 불과했고 이미 주가는 이전 저점 대비 꽤 올라온 상태였으며 알에스아이는 오십을 넘어 육십팔 부근, 그리고 볼린저 상단과 오비비에 닿아 있었죠. 하락에 겁을 먹은 상태에서 그 자리에 진입하는 건 일반 투자자에게는 무리이고 이 시점에 탑승한다는 건 도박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건이 맞는 구간에서 진입할 수 있는 준비된 눈을 훈련해야 합니다. 주가가 하락하고 있다면 그 주체가 세력의 의도인지 외부 환경 변화인지 주가를 세력이 흔들고 있는 건지 아니면 정상적인 흐름인지, 흔들고 있다면 언제 어떻게 탑승해야 하는지, 구십 개의 세력 물량에 우리가 열 개 중 두 개, 세 개라도 탑승시킬 수 있는 그 눈이 승부를 가를 강력한 무기입니다. 저와 함께 그 해답을 같이 찾아가 보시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